녹화 시작. 하도 슬레이트를 찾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괜히 샀어요. 7,000원 주고. 배송비 포함 7,000원인데.
재훈님 일개 돈 길이.
スレート。
아! 감사합니다, 재훈님. 자, 여러분. 란방이 카드깡 레전드 3장, 폼시즌 6장. 뭐 그렇게 내용물이 그렇게 많진 않지만 우리 란방이 또 저를 위해 열일도 해주고 편집부에서도 열일도 해주고 임시 매니저도 해주고, 원래 되게 까부는 성격인데 저한테 많이 혼나기도 하면서 성격 고치는 이라고 조금, 성격을 고친다기보단 조금 자제하는 이라고 고생하는 우리 란방이를 위해서. 란방이 이거 얼마에 사니? 란방이 이거 얼마에 상해? 이거 얼마짜리야 이거? 이건가? 아, 55,000원짜리구나. 4,000 다이아에 10억 먹었으면, 잠깐만, 계산기. 55,000원이면 55,000, 아니야, 5.5, 5.5 곱하기 8억 정도 하면 44억? 34억 정도 먹으면 되겠네. 카드깡으로만 34억 정도 먹으면 되겠네. 아니다, 4,000 다이아도 있으니까 카드깡으로 한 30억 정도 먹으면 되겠다. 30억 정도 괜찮겠니? 카드깡으로 형이 한 35억 정도 먹어줄게. 괜찮지? 40억 목표? 알았어. 근데 참고로 얘기하면 목표를 높게 잡은 사람 치고 그렇게 좋은 사람, 아유 죄송합니다. 자, 잠깐 한마디만 하고 갈게요, 여러분. 유튜브에 댓글로, 제가 여러분 유튜브 댓글을 진짜 다 보거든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옛날 영상에 댓글 다셔도 제가 놓치지 않는 한 다 읽고 다 답변 드리고 있는데, 대부분 거의 다 답변 드리고 있는데, 와중 아, 광고 더럽게 많이 넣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거는 제가 팩트만 얘기해 줄게요. 광고 자체는 유튜브에서 알아서 그 빈 공간에 넣는 거고요. 그 광고가 뜨는 건 사람마다 달라요. 사람마다 어떻게 다르냐. 평소에 광고 스킵을 엄청 많이 하시는 분들은요, 광고가 되게 많이 떠요. 광고 스킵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요, 다음 영상을 볼 때마다 광고가 엄청 많이 떠요. 근데 광고 스킵을 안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요, 영상 하나 긴 거 40분짜리 틀어놔도 광고 한두 개밖에 안 떠요. 진짜예요. 그리고 사는 곳, 그리고 취향, 그리고 본인이 뭐 검색 기록, 뭐 이런 거에 따라서 광고가 다 다양하게 뜨는 건데요. 그거 가지고 진짜 뭐라고 하면 진짜, 진짜 되게 불편해요. 불편하니까 여러분, 광고 스킵 안 하고 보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나는 광고 하나밖에 안 뜨는데? 광고 나는 두 개밖에 안 뜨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건데, 그런 분들은요, 처음에 광고 뜨는 거 한 30초짜리 그냥 냅두시는 분들이에요. 정말 인생 정말 앞으로 탄탄대로가 벌어질 그럴 진짜. 나중에 20살 때 김태희랑 똑같이 생기고 몸매 전지현이랑 똑같은데 와가지고 야, 너 영길이 방송 본다며 나랑 사귈래? 이렇게 할 정도로 진짜 완전 인생 활짝 핀 사람들 거의. 자, 카드깡하러 갑시다. <laughs> 예쁜데 웃음소리 영길이라고? 완전 진짜 매력 오진다 진짜. 예쁜데 얼굴 김태희인데 웃음소리 영길이야. 와, 매력 개터져. 사랑해 진짜. 결혼해. 바로 들어갑니다. 오케이, 1억짜리 나쁘지 않고요. 오케이, 3억짜리 좋고요. 오케이, 좋고요. 아, 좀 아쉽고. 딱! 아, 좀 아쉬웠다. 자, 9억 4,300만원 계산해주세요. 우리 국지환님 계신가요? 국지환님? 재성이 안녕? 국지환님 계신가요? 국지환님? 국지환님 계십니까? 국지환님? 남인호 계산해줘. 남인호 계산해줘. PC이신 분들이 계산하는 게 좋아요. 리지님 안녕하세요. 9억 4,300만원 계산해주시면 되고요. 여러분, 이걸 제가 괜히 보는 게 아닙니다. 잘 보세요. 딱! 딱! 그렇죠. 최소 1억은 먹는다라는 거. 자, 1억 1천만원 계산해 주시고요. 자, 이제 본게임 들어갑니다. 갑니다. 네, 짜장이 들어가. 바로 빠르게. 자, 일단 오버롤 98은 나쁘지 않았어요. 그러지 마. 100. 그렇지, 테임즈 좋고요. 자, 류현진 하나 깔끔하게. 여기서 응, 이대진이 왜 나와. 자, 그래도 19억 8천만원. 장당 7억은 못 먹었지만, 장당 6억 6천만원 정도 먹었으면, 6억 6천, 장당 6억 6천만원 정도 먹었으면 괜찮았다고 생각합니다. 얼마 떴습니까? 얼마 떴나요? 그래도 목표는 40억이었는데,
DP 건너짜임 힘든.
어? 30억이라고? 일단 미안하고. 어떻게, 형이 강화 붙여줄까? 자, 간다! 간다! <laughs> 간다! 간다! <laughs> 이승엽 고고하라고? 진짜로? 이승엽 고고 한번 해줘? 형이? 간다. 이거 붙여줘야 된다. 갑니다. 감! 감! 아휴, 씨, 역시 안 되죠. 아휴, 돈마블 개똥이나 퍼먹어라, 씨. 아휴. 미안하고, 람방아. 녹화는 여기까지.